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저랑 수학적인 삽화를 그리는 걸 배울 건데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Adobe Illustrator를 사용을 할 거고, 어, 이 동영상은 수학을 전공하시는 분들이 저널에 어, 수학적인 삽화를 그려서 실으시는 거에 도움을 드리기 위한 동영상으로 제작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수학과 관련된 분들에게 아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예시를 먼저 보여드리면 저희가 이제 이러한 삽화들을 그릴 거고, 실제로 어떻게 색칠하고 이렇게 색깔 표시하고, 저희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삽화 작업들이 크게 어려운 부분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동영상 한 몇 개만 보시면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어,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 두 가지 개념 꼭 챙겨 가셔야 되는데, 뭐냐면 이제 기본 조작키예요. 그래서 그건 이제 스페이스를 누르시면 여기 이제 손바닥으로 화, 그 마우스가 바뀌게 되죠. 얘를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Alt랑 휠을 누르시면은 확대랑 축소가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장점을 하나 볼 수 있는데, Adobe Illustrator가 벡터 베이스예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확대하더라도 이게 깔끔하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학적인 삽화를 그리기에 굉장히 좋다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본 개념을 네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대지, 정렬, 칠색 이렇게 네 개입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다가 예를 들어 설명을 해볼게요. 사각형을 그릴 거예요. 근데 사각형 안에 저희가 칠이랑 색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칠은 지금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어, 색깔을 저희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차근차근 배울게요. 선 같은 경우에는 음, 저희 선도 만약에 파란색으로 이렇게 색칠하면은 여기 테두리가 생겼는데, 아, 여기 지금 테두리가 생겼는데 여기서 칠색이랑 테두리 색이랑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개념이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고, 눈이 아프니까 노란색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사각형을 하나 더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여기 겹치는 부분이 둘 다 불투명한데, 어, 지금 얘가 위에 나중에 그려졌기 때문에 위에 올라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초록색으로 바꿔보면 얘가 뒤로 가게 할 수도 있고 얘가 앞으로 가게도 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정렬이라는 개념이라서 이것까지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